미포 럭스 이거 개꿀잼. 여러분들 오랜만에 AP 극딜 말파이트 한번 해볼게요. 종탁님 타바시 영상 보고 실버에서 플랫 4까지? 감사합니다. 극딜 AP 말파이트 한번 해볼게요. 조합상 AP 말파이트가 좀 좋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서 top 원딜 한다 해서 달라질 게 없기 때문에 AP 말파이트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마오카이 상대로는 무난하게 마파밍 할 수 있어요. 내가 무리만 안 하면.
First Blood.
근데 이번 판은 선제 공격에 이거 뭐야 절대 집중 이런 거 들었기 때문에 마나 좀 관리 잘해야 돼. 그래서 양피지까지는 조금 존버해야 돼요. 마순팔도 안 들었기 때문에. 대신 중반부터 존나 세다는 점. 초반에는 약해. 유성 안 들고 선제 공격 들고 그러면은 약한 대신에 확실한 뽕맛을 보게 만들어주는 템트리, 아니 룬트리입니다. 그리고 뭐 마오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라인이 조금 안 괜찮네. 라인 밀고 가야 되겠다 여러분들. 라인 괜찮은 줄. 프리징 하지마 제발. 아씨, 밀고 가야 되겠다. 걸치면 안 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깝죽이 컷 컷 컷! 어디서 프리징을 하려고 그래요. 탈론이 위쪽으로 올 수 있으니까 끝까지 빼서 집 갈게요. 고양이가 좀 뭐 캣타워, 아니 캣타워란다. 좀 뭐 도는 거 타고 있어가지고 신나가지고 그러는데. 좋습니다. 이거 양피지 나왔고 무난하게만 크면 돼. 말파이트가 지금 top을 이기려고 픽한 게 아니거든. 왜냐? 지금 물몸들 봐봐. 아크샨 캐트윌 맞아 그거. 이거 W 묶일 뻔. 아니 그렇지. 따끔따끔하지? 아 근데 한 대 정도는 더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원콤은 안 날 것 같은데 뭔가.
나네.
학살 중입니다.
완벽한 콤보였죠. 선제 공격 플러스 점화딜까지. 그러니까 왜 프리징을 했어 이 친구야. 프리징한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지금. 마나 생각보다 잘 관리했던 것 같은데? Q자를 많이 안 날려서 그런가? 이 친구 자꾸 자꾸 지우네? 어? 당당하다 그냥 아주? 당당해 지우는 게. 라인보다도 더 중요하지. 라인보다 더 중요한가 보다. 아 근데 왠지 아크샨 올 것 같지 않냐 이거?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거 씹으면 어떡할 건데? 그거 말해줘. 그거 씹으면 어떡할 건데? 그것만 말해줘. 선제 공격으로 나름 많이 벌었고. 루덴의 그불에 여러분들 데캡 가는 미친 빌드 갈게요. 그냥 극딜 빌드 그냥 뭐. 아, 공중에서 사라지는 빌드 갈게요. 왔나 본데 아크샨이? 뭐야 이 친구야. 왜 자꾸 오는 거야? 아니 마오카이를 키우려고? 좀 땅땅해지긴 했네 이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땅땅하다 친구야. 와 근데 마오카이 이렇게 박살낸 적은 또 오랜만이네. 그지? 마오카이가 쉽사리 뚫리는 캐릭이 아니야 제가 생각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미 맛있다. 오 이건 잡았다.
전장의 지배자.
담게임 들어가자 이러고 있는데 나 6kill 0 death고 mid 4kill 0 death인데? 미쳐버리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해 뭐해.
적을 학살합니다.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노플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good. 와, 이거 잘 걸었는데? 아, 이거 뭐야? 아니, 두 명 맞출라다가 아쌍.
더블 킬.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아, 이거 약간 그 알잖아. 두 명 맞추고 싶은 심리. 아, 그것 때문에. 와, 이거를 개짓거리라. 아니, 8kill 0death에 9kill 1death인데? 이 친구야. 아, 근데 진짜 참교육하고 싶긴 하다, 여러분들. 서렌 눌러가지고 참교육시키고 싶긴 하다, 진짜. 다 이기고 마지막에 서렌 누르고 싶다. 인정? 이런 쓰레기들 갑질에 놀아나면 안 돼. 알잖아, 여러분들. 싸웠으면 져야지 왜 이길라 그래. 미친 빌런들이 너무 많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서렌 빌런 존나 웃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전설의 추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맛있다 카이사야. 카이사야 맛있다 이 친구야. 빰. 와, 142원 야매. 와, 존나 불쌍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피리도 있고 씨발 말파이트도 있고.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서렌 안 치는 쟤네도 레전드 아니야 이 정도면?
전설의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신발 팔고 우추 존나 마렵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카이사도 진짜 사이코패스.
소환사의 게임.
이 새끼는 사이코패스다. 박수. 끼야호 이지랄하는 거 보니까 진짜 리얼 사이코패스야 진짜로. 한번 여러분들 네이버 지식인에 잠깐만 사이코패스의 정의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반복적인 반사회적 행동과 공감 및 죄책감의 결여. 이 새끼 사이코패스 맞아 여러분들. 맞잖아. 사이코패스 정확히 나와있네. 자기중심적 등의 특징을 전통적인 성격. 사이코패스 맞습니다. 사이코패스가 맞습니다. 끼야호 이지랄하는 거 보고 느꼈어요 사이코패스인 걸. 와, 딜량 봐라 여러분들. 딜량. 이명이 좋고.